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 8월 26일 장은 마감된 상태고요. AP헬스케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좀 빠졌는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 지금 AP헬스케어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근데 이게 완벽하게 개별적인 이슈라는 거죠. 얘네 개별적인 이슈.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거니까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코인 관련 신사업 한다고 하면서 사명도 바꾼다고 하죠. 정부에서 제도화의 속도를 내고 있긴 하지만 너무 많은 기업들이 지금 유행처럼 코인 관련 사업한다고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지금 보면 많은 분들이 신경 쓰는 게 보통 이런 기사들, 올라오는 공시, 아니면 뭐 실적 발표 이런 것들인데 이미 나와 있고 누구나 볼 수 있는 거를 다시 한번 읽어본다고 해서 걱정이 좀 없어지시나요? 제 생각엔 절대 안 그럴 것 같거든요. 주식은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다 라는 건 알고는 계시는데 다들 그렇게 안 하고 계시다는 거죠. 이미 들어간 상태에서 누구나 찾아볼 수 있는 기사들 보면서 여기서 물을 탈지 손절을 할지 아니면 불 탈지 버틸지 이런 고민을 하는 건 그냥 혼자만의 싸움인 거죠. 뒤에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성격 급한 분들 위해 자료 받아보는 방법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하겠습니다. 자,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드리니까 좀 빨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죠. 자, 이어서 하자면 지금 보면 대부분 다 비슷한 주제만 놓고 많이들 찾아보고 고민하시는데 잠깐 잊어두세요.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완전히 개별적인 이슈고 엄청나게 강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집중을 해야 하는 건 그들의 의도, 결국에는 세력이죠. 얘네들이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그걸 언제 터트릴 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죠. 지금 주가가 이러고 있는 와중에도 참 신기한 게 뭐냐면 외인과 기관들이 사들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네는 이걸 지금 왜 사들입니까? 자, 이 정보 이거 발표되면 바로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를 가지고 온 거긴 한데 그렇다고 지금이 추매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걱정이 많으셨다면 우선 하던 거는 다 멈춰 두시고 이 자료 내용부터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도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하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렇다고 하는 건 누군가는 분명히 그 소문에 들리는 정보처럼 시나리오를 토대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런 정보들은 안 궁금하신가요? 이제는 소문이 아니라 우리도 이 정보를 토대로 타이밍 싸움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기업 가치 같은 걸 분석하고 있을 게 아니라 누가 이 종목에 얼마만큼의 돈을 쏟아붓고 있고 얼마만큼 끌어올릴 거냐 하는 그들의 의도 파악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문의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뭐냐면, 다시 갈 수 있을까요? 언제 갈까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거 세 가지예요. 이거 세 개면 뭐 끝난 거죠. 이제부터는 우리가 그 세 개를 가지고 얘네가 언제부터 어디까지 올릴 건지 그 시나리오를 토대로 해서 우리 매매 전략이 짜여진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세 가지가 궁금하셨던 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자료 안에 이 세 가지 내용 다 들어있으니까요. 빠르게 확인해 보시고 걱정 떨쳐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 010-2957-8563으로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가 들어오는 순서대로 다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